아침 일곱 시 알람이 울렸다. 손가락이 자동으로 화면을 눌렀다. 오 분만 더. 그렇게 나는 또 잠에 취해 있었다. 잠깐 눈을 감았다 뜨면 일곱 시 이십 분, 일곱 시 사십 분, 여덟 시. 시간이 아니라 내 인생이 스누즈되는 기분이다. 사실 요즘 자주 생각한다. 나는 지금 깨어있는 걸까? 아니면 그냥 사라지는 걸까? 회사에 도착하면 하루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메일, 보고서, 점심 메뉴, 회의, 카톡, 다시 회의. 그 안에서 나는 늘 자동운전 중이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걱정하고 비교하고 후회한다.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할까? 다른 사람들은 다 나보다 나은 것 같아. 근데 솔직히 다른 사람들도 나랑 똑같을 거다. 속으로는 다들 불안해하면서도 겉으론 괜찮은 척하며 사는 거. 어쩌면 우리 세대의 기본 모드가 자동 불안인 것 같다. 마치 스마트폰 기본 앱처럼 삭제도 안 된다. 월급날은 인생의 절정이다. 잠깐 행복했다. 이번 달은 좀 여유 있겠네. 그런데 삼 일 뒤 자동이체가 훅 들어왔다. 그리고 그 행복도 자동이체 되었다. 행복이란 게 결국 돈이 들어오는 순간의 착각이라면 나는 너무 싸구려 착각을 좇으며 사는 건 아닐까? 웃기지만 그날 지하철에서 내 통장 잔액보다 내 정신 잔액이 더 바닥났다는 걸 느꼈다. 퇴근 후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셨다. 아메리카노 한 모금. 쓴맛이 혀끝을 스쳤다. 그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 커피의 쓴맛을 내가 느끼고 있네. 지금 내 생각이 이 쓴맛을 해석하네. 내 기분이 이 순간을 색칠하고 있네. 그때 알았다. 세상은 내 생각, 감정, 느낌으로 그려진 영화 같다는 걸. 스크린은 멀쩡한데 내 머릿속 감독이 매번 새로운 드라마를 찍는 거다. 가끔은 나도 깨어 있어야지 하며 명상 앱을 켜본다. 근데 웃긴 건 깨어 있으려고 애쓰는 그 순간에도 나는 이미 미래의 나를 위해 현재를 버리고 있다는 거다. 나중에 더 나은 내가 되어야지. 그게 결국 또 하나의 욕심이다. 깨달음조차 성과처럼 쫓고 있는 거다. 이번 명상은 지난번보다 삼 분 더 오래 했다. 이게 무슨 게임 레벨업도 아니고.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이상하게 일찍 눈이 떠졌다. 새벽 공기가 코끝을 스쳤다. 그 순간 아무 생각이 없었다. 그냥 숨이 들고 나갔다. 그냥 있었다. 그게 다였다. 근데 그게 이상하게 좋았다. 아무 걱정도 비교도 목표도 없었다. 그냥 살아있음만 있었다. 그때 깨달았다. 아, 행복은 조건이 아니라 상태구나. 생각이 조용해지면 이미 여기가 평화구나. 그 후로 나는 조금 다르게 산다. 지하철의 소음도, 상사의 잔소리도, 심지어 카드값 문자도 이젠 그냥 하나의 생각으로 본다. 기분 나쁜 말도 억울한 일도 다 내 느감생, 즉 느낌, 감정, 생각이 세상을 자기식으로 해석한 결과일 뿐이다. 그걸 보기 시작하니까 세상이 조금 웃기고 조금 슬프고 어쩐지 좀 더 따뜻해졌다. 요즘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그 질문 자체가 이미 불안에서 나온 거였다. 삶은 정답이 아니라 경험이고 문제가 아니라 현상이다. 그냥 지금 이렇게 살아있다는 게 전부다. 생각은 흘러가고 느낌은 변하고 감정은 사라진다. 그 가운데 나는 여전히 있다. 그게 내가 찾던 자유고 그게 바로 깨어있음이다. 이제 알람이 울려도 나는 예전처럼 급하게 끄지 않는다. 그 소리를 잠시 듣는다. 아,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아, 오늘은 두 번째 알람이 울리지 않는다. 왜냐면 나는 이미 깨어있으니까.